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빛을 들고 이제 세상으로, 우리는 오늘 말씀 들고 세상으로 나갑시다. 아멘. 네, 제가 알기로는 이 찬양이 20년 전에 찬양인 걸로, 네, 한국 컨테이너 싱어즈의 찬양이었는데, 야, 이걸 또 이렇게 그루브도 아주 재밌었어요. 빠밤 빰빰 이렇게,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또 잘 조화롭게 코러스도 그렇고, 오늘은 또 이 카메라도 이렇게 비춰주는 각도도 여러 개 하면서 아주 행복했습니다. 너무 즐거운 찬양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서로 인사하고 두 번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오른쪽을 보시면서 수고하셨습니다. 왼쪽에 있는 사람한테 행복했습니다. 오른쪽을 보라니까 다 오른쪽으로 왔어. 그게 아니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한테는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에 있는 사람한테 수고하셨습니다. 왼쪽에 있는 사람한테 행복했습니다. <laughs> 네, 저도 이제 인사 이걸 좀 연구 좀 해야겠어요. 네. 자, 오늘은 오전에 어떤 교회에 대해서 배웠습니까? 오전에. 네? 에베소 교회, 그죠? 오전에는 에베소 교회를 우리가 함께 살펴봤어요. 그 지도도 보여드렸고 왜 유명한지 블라블라 여러 가지를 얘기했어요. 아주 한 문장으로 이제 에베소 교회를 압축하면 큰 칭찬을 받은 교회고 큰 책망을 받은 교회입니다. 자, 왜 칭찬을 받았습니까? 우리 오늘 아침에 배운 걸 좀 복습하죠. 우리 에베소 교회는 어떤 칭찬을 받았습니까? 정답. 네, 다 알고 계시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진리를 붙잡은 것, 그리고 이제 교회 안에 이단이 들어오면 이단을 색출해서 내보낸 것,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모든 시련을 견딘 것, 네, 이것을 아주 큰 칭찬을 받았죠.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죠? 이유 없이 미움을 당해야 됐고, 장사하는 사람 문을 닫고, 공개적인 자리에서 망신을 당하고, 사회적인 왕따가 되어버리는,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근데 그걸 잘 견뎠어요. 진리를 잘 지켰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칭찬을 받았죠. 또 반면에 큰 책망을 받았어요. 무엇 때문에 책망을 받았죠? 맞아요. 순수하고 허물을 덮는 이 처음 사랑을 잃어버려서 정말 눈물 쏙 빠지게 아주 크게 깨졌죠.
자, 오늘 이 저녁에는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제가 왜 에베소 교회를 얘기했냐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 에베소 교회와 정반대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에베소 교회와 정반대다. 무슨 뜻이냐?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처음 신앙을, 처음 이 첫사랑을 간직한 신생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에베소 교회도 처음에는 뜨거움과 사랑이 있었죠. 근데 이제 식어져 버렸죠. 에베소 교회는요, 폭발적으로 성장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굵직한 사역자들이 목회했어요. 바울이 목회했고요. 또 바울의 아들 같은 디모데도 목회했고, 또 사도 요한도 목회를 했습니다. 바울과 디모데, 요한이 사역하면서 목회하면서 동일하게 힘주어 강조한 것이 서로 사랑해요. 사랑해라. 사랑을 강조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세월을 지나고 약 40년의 기간이 흐르는 동안 이 강조했던 사랑이 그만 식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기도입니다. 이 바울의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기도를 이렇게 여기다 실어 놓은 겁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평범한 기도가 아니라 특별 기도, 그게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이 특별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배우게 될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기도거든요. 왜 중요한지 오늘 한번 잠깐 살펴보고요. 자, 먼저는 이제 바울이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는가, 목회자가 성도가 교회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그 방법을 먼저 알려주고 있는데요. 우리 9절에서 10절입니다. 우리 이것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9절과 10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바울이 가르쳐주는 목회자가, 성도가 교회를 사랑하는 가장 좋은 방법, 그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기도하라. 네, 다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것이 교회를 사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것을 지금 9절 10절에서 알려줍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만 생각하면 늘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었습니다. 늘 미안했어요. 계속 연속해서 설명하지만 이 강성 유대교가 막 지구 끝까지 달려들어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인들과 3주, 이 허니문 기간 3주 동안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는데 이 강성 유대인들이 들이닥치는 바람에 야밤에 도주합니다. 작별 인사도 못하고 그냥 헐레벌떡 도망치듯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래서 늘 무거운 짐이었어요. 너무 미안하죠. 담임 목회자가 교회를, 성도를 두고 떠났으니 늘 그게 마음이 무거웠어요. 또 늘 노심초사했어요. 성도들의 신앙이 정말 이 세상과 유대교 앞에서 어떻게 될까 하면서 늘 노심초사했어요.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탐방을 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다행히 이 신생교회가 이 정말 굵직한 교회도 견디기 힘든 엄청난 시련, 핍박들을 다 잘 견뎌냈어요. 정말 기적 같은 일이죠. 3주, 정말 이제 초신자들이, 걸음마 뛰는 초신자들이 이 정말 엄청난 이 세상의 핍박과 유대교의 환난을 다행히도 기적같이 잘 견뎌냈어요. 굳건한 믿음으로 고난을 이겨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마음이, 이 무거웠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것입니다. 걱정, 근심이 말끔히 사라졌어요. 그래서 지금 감사한다, 기뻐한다, 그렇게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바울의 심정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비록 신생교회지만, 비록 초신자들이지만 이 세상의 시험으로부터 승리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중보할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도 기도하지만 특별히 이 시간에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앞에 교회를 위해서 바울이 기도하는 이 기도가 오늘 우리가 살펴볼 바울의 기도입니다. 10절에 보면 주야로 기도했다 이렇게 나오죠. 주야로 기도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아침과 저녁, 그러니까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하루 이렇게 두 번 기도했다는 뜻이 아니겠죠. 그런 뜻이 아니고요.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해요. 네. 지금 특별 기도 들어간 거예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지금 기도했다는 뜻입니다. 신생교회를 이 원수의 손아귀에서 세상의 거친 물결로부터 기적적으로 살아남게 하신, 그는 교회도 잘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지금 감격해서 감사하면서 주야를 가리지 않고 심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기 심히 기도했다는 것은 지금 특별히 중보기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신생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굵직한 교회들도 견디기 쉽지 않은, 감당하기 어려운 그 어려운 일을 해냈습니다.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성숙한 믿음을 가진 교회예요. 믿음의 수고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 묵묵히 기도하면서 세상의 시련을 버텨낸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그런 신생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10절에 보니까 너희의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려 함이라. 그래서 내가 지금 기도한다, 이렇게 고백하죠. 정말 살아있고 성숙한 믿음을 정말 가지고 있었지만 이 쉽지가 않습니다. 초신자인데 이런 믿음을 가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죠. 그런데 여전히 부족한 부분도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부족한 부분을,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하면 성도들의 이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 은혜로 채워주십시오 하면서 지금 특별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멋있지 않습니까? 몸은 떨어져 있어도 영이 하나인 겁니다. 목회자가 양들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이 교회는 이것이 부족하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그 부족한 부분이 충만하게 채워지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볼까요? 자, 부족한 것이 지금 기도로 채워달라고 바울이 기도하는 겁니다. 부족한 것이 교회마다 있겠죠. 우리 교회도 부족한 것이 있는데 기도한다고 부족한 것이 채워질까요? 아멘이십니까? 감사해요. 기도로 채우는 이 방법이 정말 과연 맞는 방법일까?
여러분들이 부족한 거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특별히 우리 교회 부족한 걸 볼 때 우리는 어떻게 하죠? 먼저 기도하십니까? 기도로 하는 이 방법이 과연 탁월한가 하는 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족한 것을 채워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여러분 잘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그죠? 우린 교회고요. 교회만큼은 그래야 되는 거예요. 교회만큼은 부족한 것을 기도로 채우는 것이 맞습니다. 부족하고 문제가 생기면 이걸 놓칠 때가 많아요. 정말이에요. 이게 말이 쉽지 이걸 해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부족한 것들, 문제가 생기면 기도하기보다 다른 방법으로 채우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바울이 지금 교회에 부족한 것을 기도로 채우려고 합니다. 자, 기도로 채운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교회의 필요를 하나님이 아시고 그 필요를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는 거예요. 그게 기도로 채운다는 뜻이에요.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다른 방법이 많지만 그 다른 방법으로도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교회의 필요를 가장 잘 알고 하나님이 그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그 믿음 때문에 교회만큼은 기도로 채워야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교회는 끝까지 부단히 기도로 채우는 방법을 고수해야 돼요. 이것은 우리 전체에게도 하는 말씀이지만 여러분 한 분 한 분한테도 말한 거예요. 왜? 여러분이 교회 한 사람이니까. 여러분이 교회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가정의 부족함, 경제적인 이유, 건강의 부족함, 연약함, 여러 가지 부족함과 문제가 생길 때 하나님이 이 방법을 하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은혜를 구해라. 부족함을 채워달라고, 문제를 해결하라고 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교회만큼은 그게 통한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이 우리를 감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 믿음이 있으니까요. 그 믿음 갖고 계시죠? 맞아요. 그 믿음 때문에 우리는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 믿음 때문에 우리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은혜를 채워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기도로 채우는 방법을 끝까지 고수해야 돼요. 교회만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경험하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이거 흉내 못 냅니다. 절대 흉내 못 냅니다. 교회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기도가 정말 위대합니다. 네, 기도를 가볍게 여기는 실수를 하지 마시고, 기도가 정말 하나님을 움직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뜻을 내려받는 가장 탁월한 방법이 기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기도하십시오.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피로 값주고 산 이 교회가 얼마나 소중하고 나에게 정말 감사한 공동체인지 교회를 사랑하게 돼요. 교회를 사랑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 가르쳐 주는 것보다 이거 한 가지 딱 가르쳐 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100배 1000배 낫어요. 기도하라. 우리 교회 부족한 부분이 보이면 막 이렇게 일을 벌리려고 하지 마시고 먼저 잠잠히 기도하십시오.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부족함을 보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기도하라고 하신 거예요. 다른 사람 눈에 안 보이거든요. 근데 내 눈에만 보이는 그 부족함이 있어요. 그럼 그거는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뜻이 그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우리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절에서 13절까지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11절, 12절, 13절 한마디로 바울의 기도 제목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기도 제목을 우리가 같이 읽었어요. 자, 교회를 향한 이 바울의 기도 제목은 성경 속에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앞으로도 우리가 우리 오정성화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거 사용하십시오. 제가 두 가지 기도, 본문의 기도를 가르쳐 드릴 텐데 이제 이것을 여러분의 기도 목록에 장착을 하셔서 교회, 우리 오정성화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이게 성경적인 기도 제목이에요. 이걸 놓고 기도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미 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도 제목이에요. 자, 첫 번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지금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놓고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뭐냐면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하소서. 네, 기도합시다. 네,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 다시 한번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 신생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주님의 이 첫사랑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어요. 앞서 말했지만 에베소 교회, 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이 좀 정반대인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섬겼고 디모데가 섬겼고 요한이 섬겼어요. 계속 강조한 것이 서로 사랑입니다. 강조했어요. 서로 사랑하라. 사랑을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40여 년이 이렇게 세월이 흐를 동안 안타깝게도 이 사랑이 식어져 버렸습니다. 강조했는데 식어져 버렸어요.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주님께 아주 큰 꾸지람을 받았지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교회, 이따가 찬양하겠지만 정말 이렇게 사랑이 주고받고 사랑이 넘치고 사랑이 교회의 담장을 넘어서 세상으로 흘러가는 그런 사랑이 풍성한 교회가 되는 길은 강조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잔소리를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랑합시다, 이렇게 뭔가 단합 이끌어간다고, 호응을 이끌어간다고, 유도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에베소 교회 보세요. 바울이 강조했다니까요. 여러분 그 에베소서를 보면 바울이 얼마나 사랑을 강조한지 몰라요. 디모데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디모데도 사랑을 강조했을 것이고, 요한이, 사도 요한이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고 설교만 하면 서로 사랑하라고만 얘기했대요. 그런데 강조는 했으나 에베소 교회는 사랑이 식어져 버렸습니다. 강조한다고 잔소리를 한다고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사랑이 넘치는 교회는 기도에 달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가르쳐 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에베소 교회처럼 첫사랑을 잃는 교회가 되느냐?
사랑을 유지하는 교회가 되느냐는 것은 기도하느냐 기도하지 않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강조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어떤 프로그램으로 연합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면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기도를 안 하면, 기도를 미루고 다른 일들로 통해서 연합하려고 하면 우리도 에베소 교회처럼 먼 훗날 우리의 첫사랑을 다 잃어버리고 사랑이 식어져서 차갑고 송곳을 찌르는 그런 냉랭한 분위기가 될 가능성도 다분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 찬양도 해야겠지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정말 기도의 응답대로 우리 교회가, 오정성화 교회는 사랑이 풍성하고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바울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준 겁니다. 에베소 교회처럼 사랑을 잃어버리지 말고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기도해라. 네. 기도하면 이거 하나는 확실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서로 사랑하는, 정말 허물을 덮어주는 강렬한 사랑을 하기 원합니다. 이거를 다 기도하면 좋겠지만 한두 명만 기도해도 이거 하나는 분명해요. 그 두 사람은 바뀝니다. 네. 기도하는 사람이 바뀌어요. 그래서 기도하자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도하는 사람을 바꿔서 이 모든 교회, 전교인이 다 허물을 덮어주는 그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 교회를 가득 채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이게 첫 번째였습니다. 자, 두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어떤 기도 제목을 가졌습니까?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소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거룩함에 흠이 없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네. 이 기도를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특별 기도 시간에 기도했습니다. 자, 거룩함에 흠 없게 하소서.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먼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라고 하는 기도와 똑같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종말론은요, 다가올 미래와 오늘의 현재가 둘 다 중요해요. 예. 보통 이 종말론 하면 대부분은 미래를 더 중요하게 강조합니다. 그날이 언제냐, 그 날과 시, 여기에 관심을 가져요. 오로지 여기에 관심을 가져서 현재는 안 중요해요.
그래서 뭐 직장 때려치고, 다 팔아서 갖다 바치고, 이렇게 현재는 안 중요해요. 그냥 오로지 미래에 언제 있을 그 날가시, 미래가 중요하죠. 시한부 종말론 그리고 신비주의가 다 그런 식 아닙니까? 현재는 안 중요해요. 미래만 중요해요. 그런데 기독교는 미래도 중요하고 현재도 중요합니다. 이 균형이 바울의 기도에 잘 녹아져 있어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종말론적인 신앙을 놓고 기도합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과 현재에 대한 삶, 이 둘 다를 다 균형 있게 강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는 신앙 되게 하소서라고 지금 기도했는데, 이 기도를 찬찬히 풀어서 해석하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오늘 여기서, 현재죠. 오늘 여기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현재와 미래가 연결되어 있어요. 오늘 여기서 거룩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미래죠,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현재와 미래를 다 중요시 여깁니다. 가만히 보니까 세례 요한도 똑같습니다. 세례 요한이 사역을 할 때 던진 메시지도 똑같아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 그렇게 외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뒤에 한 말이 뭔지 아십니까? 오늘에 충실하라예요. 누가복음에 보면 회개해라, 천국이 코앞에 왔다 하면서 그 뒤에 하는 말이, 두 벌 가진 사람은 옷 없는 사람 나눠주고, 먹을 것 가진 사람도 없는 사람에게 나눠주고, 세금을 정직하게 걷고, 거짓말하지 말고 성실하게 살아라, 오늘에 충실하라, 그렇게 강조하죠. 성경은 오늘 여기서가 분명히 강조돼요. 이게 기독교의 종말론입니다. 시한부 종말론이나 잘못된 그런 신비주의는 오로지 미래예요, 미래. 그날 그 시. 사실 그날 그 시는 하나님이 감추셨는데 자기들이 임의대로 언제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독교의 종말론 그렇지 않아요. 오늘 여기서도 분명히 강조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 때 자연스럽게 미래의 하나님 앞에서는 부끄럽지 않을 수가 있어요. 오늘 여기서 막 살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서는 것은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여기에서의 삶이 나중에 하나님 앞의 삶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오늘 충실하라. 그렇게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우리 사랑하는 오정성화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제가 압니다. 감사해요. 그런데 교회를 위해서 교회를 생각할 때 이 바울이 기도했던 이 기도 제목도 꼭 거기에 덧붙여 주시길 바랍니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늘 여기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이것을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 지금 기도 제목이 몇 가지 떴는데 우리 함께 찬양하고 오늘 본문의 기도 제목과 함께 몇 가지 함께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